최근 우리나라 방산산업이 호황을 맞고 있지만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군함 수주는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에서 군사기밀이 유출된 사건 때문에 국내 군함 수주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건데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이에 따라 해외 수출길 마련에 본격 나서고 있습니다. 정인곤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진수된 우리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인 정조대왕함입니다. 기존 이지스 구축함과 다르게 미국이 수출을 승인한 함대공 미사일 에스엠식스가 탑재됐습니다. 최대 사백 킬로미터 밖의 표적을 명중시킬 수 있는 함대공 요격 미사일이 탑재되면서 현존 최강의 이지스함이라고도 불립니다. 이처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복합 무기체계를 갖춘 이지스 구축함을 자체 설계하고 건조할 수 있지만 최근 국내 방산 수주 실적은 좋지 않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현대중공업 직원들이 경쟁사 군사기밀 자료를 빼낸 사건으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방위사업청 입찰에서 감점 페널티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이제 보안감점 일 점 팔 점은 앞서 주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이 경쟁 입찰에서는 극복하기 힘든 그 점수입니다.
국내 상황이 녹록지 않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해외 수출길을 모색해 지난해 필리핀 해군의 삼천이백 톤급 초계함 두 척과 경비함 여섯 척을 수주했습니다.
해외 비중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대해서 매출 규모를 두 배 정도 늘려가지고 이천삼십 년까지는 특수선 매출로만 이조 원 이상인 목표를 달성하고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오는 이천삼십 년 육십조 원에 육박할 것으로 보이는 세계 함정시장에 진출해 K방산의 흐름을 이어간다는 목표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인곤입니다.